그 고유값, 고유벡터 또 하면 뭐야? 얘를 갖고 대각화하는 이 과정에 대한 증명을 좀 정리를 좀 할까 싶어서 여기 영상을 찍어요. 일단 가장 먼저가 이제 어, 두 정사각 행렬이 닮으면 가역 행렬 P가 있다면 이제 닮으면 어, 이 말의 의미가 여기에 즉이라는 게 뭐죠? 닮음에 대한 정의예요. 어떻게 돼? 어떤 B란 놈이 A의 역행렬 P inverse 에이피 이렇게 돼. 여기가 B가 D가 되면 diagonal, D가 되면 뭐야? 대각화가 되는 거지. 이렇게 되면은 행렬 A와 B는 동일한 고유값을 갖는다. 얘를 수학적으로 표현하면 이거죠. A와 B가 이렇게 혹시나 닮음에 대한 것을 이렇게 약속하고 이렇게 그러면 A의 람다와 B의 람다 같다. 이 말은 A의 고유값과 B의 고유값이 같다. 얘를 증명하라고 하는 문제예요. 자, 이제 고유값이 같다라고 하니까 어, 뭐를 증명하면 돼? 고유값을 해로 갖는 고유다항식이 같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고유다항식을 같게 한번 만들어 볼게. 그러면 음, 음. 행렬 A의 X벡터 한 개 람다의 X벡터 되는 X벡터가 영 벡터가 아닌 그러한 X벡터가 존재할 때가 이때의 X벡터를 고유벡터, 람다를 고유 값이라 그러잖아. 그리고 얘는 A 빼기 람다 I의 X벡터는 영 벡터니까 뭐다? 얘가 영 아닌 해가 있기 위해서는 이제 고유다항식이 뭐예요? A 빼기 람다 I가 영이다 하잖아. 이 다항식이 존재하는 거고, 이 여기 있는 이게 뭐예요? 람다 A라고. 여러분 이거 이게 다항식 느낌이 안 들잖아. 안 드는 이유가 있어. 왜냐하면 한번 전개해서 계산을 해본 적이 없어서 안 든 거야. 자, 무슨 말이야? 행렬 A가 일, 이, 삼, 사고 엑스와이라 하고 람다 엑스와이로 하면 일 빼기 람다 이, 삼, 사 빼기 람다의 엑스와이가 영, 영인데 이게 영, 영이 아닌 얘가 조직에서는 이게 판별 D가 영이잖아. 이 판별 D가 이거라고. 여기에는 람다가 있어서 계산 람다 제곱 빼기 오 람다 빼기 이는 영인가? 이렇게 나오잖아. 이 식이 이 식이라고요. 오케이? 아, 계산 맞지? 오 마이너스 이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이게 람다에 대한 식이라고. 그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 람다에 대한 이 식과 뭐 행렬 B에 대한 람다의 식이 결과적으로 같다라는 걸 보이는 거예요. 일단 이렇게 나왔고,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뭐 그냥 가정 적었고, 그 다음에 할 일이 뭐예요? A하고 A하고 B가 뭔데? 닮음이므로 정의가 뭐였어? 위에가 B가 P inverse 에이피 되고 P는 뭐다? 가역인 거죠. 가역. 여기 invertible 이 말이 가역이야. for some. 가역인 행렬 P가 있, 있어서 이렇게 될 때를 뭐라 그런다? 우리는 닮음이라고 얘기한다고. 그럼 이 닮음인 이놈의 뭐다? 고유벡터, 고유다항식이 같은 걸 보여야 되니까 결국은 뭐야? B 빼기 B X 벡터는 람다 원의 X 벡터라고 치고 X 벡터는 영 벡터가 아니라고 쳐. 그럼 이게 똑같은 이유로 B 빼기 람다 원 I의 determinant가 영이지. 이러한 이 람다에 대한, 람다 원에 대한 방정식이 얘와 같은 것을 보이면 된다고. 어떻게 보이냐? 자, 봐요. B 빼기 람다 원 I의 determinant는, 자, 천천히 갑니다. 이제 이 꼴이 나오게 만들려고 B 자리에 넣어. 그러면 P inverse A P 빼기 람다 원 I의 determinant. 이게 영 되는 거지. 오케이. 자, 이거는, 자, 여기서요. 이쪽에 있는 이 식을 뭐로 고치냐면 곱으로 고치는 거야. 고치기 위해서 여기 있는 어, I라고 하는 것을 P inverse 아이피로 고쳐도 아무 문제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교환이 되니까 I가 되잖아. 그래서 얘를 적절히 어떻게 묶을 거냐면, 자, 보세요. P inverse 에이피 빼기 람다 원을 안으로 넣어서, 왜냐하면 이게 람다 원은 숫자니까 P inverse 람다 원 I P. 우리 보이는 것은 이 방, 이게 뭐야? 얘와 같다는 것을 보이면 끝이라고. 그래서 서술을 해주는 거야. 자, 는 글씨 크기가 좀 작은 것 같아. 천천히 갑니다. 얘는 이제 뭐가 돼서 분배 법칙을 써서 끄집어낼 수 있잖아. P inverse A 빼기 람다 원 I P determinant지. 여기까지는 이해 가나요? P inverse 묶어내고 P 묶어내면 가운데 게 이거야. 자, 근데 얘가 뭐로? 곱으로 돼 있으니까 뭘 해야 돼? 곱으로 돼 있으니까 determinant는 각각이 분리가 되는 거죠, 이렇게.
A 빼기 람다 원 I determinant, 그 다음에 P 이렇게 되고요. 그런데 얘는 곱셈이니까 P inverse의 determinant하고 P의 determinant의 곱이 얼마야? 일이라고. 그러므로 행렬 A의 람다 원 I의 determinant가 되는 거잖아. 빼기. 그럼 결과적으로 뭐 영은 이게 나온 거잖아. 그럼 뭐야? 라, B가 람다 원에 대한 뭐지? 고유 다항식, 특성 다항식이 결과적으로 계산해 보니까 행렬 A에 대한 특성 다항식과 같잖아. 요 람다 원은 단지 뭐야? 위에서 람다와 다르다는 의미로 한번 적은 거고, 결과적으로는 얘하고 얘가 똑같은 특성 다항식을 갖네. 다른 말로 특성 다항식이 닮으면 특성 다항식을 갖는다. 얘를 증명을 했고요. 물론 여기서는 뭐야? 고유 벡터는 다를 수가 있지. 그러나 고유 벡터는 달라도 고유값과 고유 다항식은 같다. 어, 오케이. 자, 이걸 한번 잘 여러분이 정리를 한번 해 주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닮음이란 것 자체가 뭐다? 어떤 거다라는 약속은 아마 시험 문제에 나오면은 정의를 할 거야. 그 다음에 그 정의와 고유다항식, 고유벡터에 대한 정의를 외우시고 거기에 입각해서 그냥 쭉 나열해 주면은 된다.